오늘
야, 딱 오늘 조합이네.
여러분 안녕하세요.
뭐? 그치 그치.
여러분 어서 오세요. 오늘은 특별히 제 집에서 하게 됐어요.
저희는 그래요?
네.
이 강아지 이름은 뭐죠?
강아지 이름은 음, 대구리예요.
대구리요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어, 아이고.
오늘 대구리와 제 집에서 지성이가 놀러와가지고 방송을 하게 됐어요.
대구라.
댓글 켜봐봐, 댓글.
대, 어, 오케이 오케이.
자, 대구리 인사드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대구리예요. 대가리가 나 핥는 걸 너무 좋아해.
아니, 사람 사람을 좋아해. 피하잖아.
사랑해요. 자, 가까이 가서 얼굴 좀 보여드리자.
대 아니.
자, 검은 콩 세 개 보여드려.
와, 진짜 귀엽다.
어, 너무 귀엽죠?
나 약간 좀 무서워.